코피 루왁. 사향 고양이의 배설물에서 커피 씨앗을 채취하여 만든 커피. 세계에서 가장 비싼 커피이다. 인도네시아의 대표적인 커피로 로부스타나 아라비카 커피 열매를 먹은 사향 고양이의 배설물에서 커피 씨앗을 채취하여 가공하는 커피이다. 커피 생두의 생산 과정에서 습식법에 해당하는 과정을 사향 고양이의 소화기관에서 거치게 되므로 독특한 향과 맛을 지니게 되고 화학적 변화에 의해 생두의 색은 더욱 짙어지고 단단해진다. 희귀성 때문에 세계적으로 가장 비싼 커피로 유명하다. 일반적으로 full city 로스팅을 하며 향미는 캐러멜, 초콜릿, 곰팡내 등의 특성이 있다. 씁쓸하며 신맛이 적절히 조화된 시럽 같은 중후한 바디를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